안녕하십니까. 느리게 여행하는 자유로운 발자국 자발입니다. 오늘 여행지는 춘천 봄내길 이 코스로서 지금 구곡폭포 주차장입니다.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작은 분수가 보이는군요. 길은 관광지 초입답게 넓고 쾌적합니다. 구곡폭포는 입구에서 일 킬로미터 정도라 가깝습니다. 높이 오십 미터로 아홉 굽이를 돌아서 내려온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폭포를 보시고 내려오시면 작은 쉼터가 있으니 산림욕을 즐기기가 좋습니다. 이제 시작이군요. 오르고 또 오르다 보니 제법 올라와서 아래 계곡이 깊어 보입니다. 거친 숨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제 문배마을까지 삼백 미터 남았습니다. 마을 입구에 있는 밤나무의 밤송이가 탐스럽게 열렸습니다.
이런 곳에 생태 연못이 있군요. 하수 처리창을 겸하고 있다고 합니다. 십여 가구가 있는 마을로서 육이오 당시에도 전쟁이 일어났는지도 모르, 몰랐던 곳이라고 합니다. 지금은 대부분 음식점을 겸하고 있습니다. 내려가는 길은 두 가지로서 연못 옆에 있는 펌프장에서 등산로를 이용해서 내려가는 방법과 임도로 내려가는 방식이 있습니다. 봄내길 이 코스는 임도로 내려가는 것이기에 저는 그곳으로 갑니다. 임도 끝자락에 오니 숲속 다람쥐 학교라는 곳이 보입니다. 이곳은 숲속 체험을 할 수가 있고 숲 해설사가 있다고 합니다. 다람쥐가 숨어 있네요. 귀엽죠? 이곳은 다람쥐 놀이터라고 하는 곳인데 아동용 유격장처럼 보이는군요. 이 코스 마지막 지점에 오니 무궁화 군락지가 있습니다. 몇 년 더 지나면 멋지겠습니다. 천천히 여행하다 보면 많은 것을 느끼고 볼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많은 곳을 방문할 예정입니다. 다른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자유로운 발자국 자발입니다. 감사합니다.